가스비 십칠만 원?
미쳤다, 미쳤어.
우리는 온돌의 민족이지만 가스는 다 수입해오잖아요. 수족 냉증러 여러분, 전기난로 쓰셔야 합니다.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편한 전기난로를 알아봤습니다. 전기난로는 크게 네 가지로 나뉩니다. 히터, 온풍기, 라디에이터, 컨벡터. 첫 번째, 전기 히터는 발열체를 가열해 그 복사열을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벌써 어려운데.
전원을 켜면 주황불빛으로 변하는 제품들 있죠? 이런 게 전기 히터예요. 발열체 소재도 석영관, 할로겐, 카본, 세라믹 등이 있는데요.
뭘 사야 하지?
장단점이 달라서 사용하는 환경 등을 고려해 구매하시면 됩니다. 일반 가정용은 소비 전력이 팔백 와트에서 이천 와트 정도면 돼요. 넘어졌을 때 전원이 차단되는 안전장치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케이씨 승인 마크가 있는지도 보시고요. 웬만하면 다 있어요. 전기 히터의 장점은 온도가 빠르게 올라간다. 소음이 거의 없다. 가격대가 착하다. 단점은 멀어질수록 열 전달이 잘 안 된다. 가까이 가면 화상 위험이 있다. 이불이나 옷이 탈 수도 있다. 이런 점을 종합해 볼 때 유독 추위를 많이 타는 분들이 근거리에 놓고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
수족냉증 있는 사람들이 쓰기 좋겠다.
두 번째, 온풍기는 내부에 부착된 팬을 돌려 따뜻한 바람을 직접 내보내는 방식입니다.
드라이기 같은 건가?
어, 맞아. 공기를 데워 내보내는 만큼 먼 거리까지 따뜻해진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렇지만 가정용으로 사용하기엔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팬 돌아가는 소음이 꽤 있고요. 건조합니다.
엄청?
엄청 건조해져요. 그나마 복층 사는 분들한테는 따뜻한 공기를 멀리 내보낼 수 있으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라디에이터와 컨벡터는 철재를 가열해 대류열을 통해 공기를 따뜻하게 데우는 제품입니다.
이거 두 개는 무슨 차이야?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 제품은 라디에이터, 금속판으로 둘러싸여 있는 게 컨벡터야. 라디에이터는 철재 내부에 오일을 가열해 복사열도 함께 내보냅니다. 노출되어 있는 만큼 화상의 위험이 있어요. 컨벡터는 내부에 알루미늄 열선을 가열해 대류열을 이용합니다. 금속판이 복사열을 차단하기 때문에 화상 위험이 적어요. 두 제품의 장점은 소음이 적다, 건조함이 덜하다, 전원을 꺼도 열기가 꽤 오래 유지된다. 단점은 예열 시간이 좀 걸린다는 점입니다.
보일러만큼?
그 정도는 아니야. 네 개의 제품군 중 전기 히터와 온풍기는 꽤 오래 사용해왔었는데요. 전기 히터는 제가 고양이 두 마리와 함께 살게 되면서 위험할까봐 못 쓰게 됐어요. 온풍기는 앞서 말한 단점이 너무 크게 느껴졌고요. 그래서 라디에이터와 컨벡터 중 디자인이 더 예쁘고 소비 전력이 더 적은 컨벡터 제품을 구매해 사용해봤습니다. 디자인이 깔끔하고 어느 정도 브랜드 인지도가 있는 컨벡터 중 전용 앱이 있어 연동이 가능한 제품을 찾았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샤오미 미지아 전기난로 사 세대입니다. 한국에서 정식으로 발매되지 않았기 때문에 직구 등을 이용해야 하는데요. 제품 가격은 육만 원대이고 배송비 등을 합치면 팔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디자인인데요.
심플하다.
산화 긁힘 방지가 되어 있는 화이트 페인트가 칠해져 있어요. 두께도 얇아서 아무 곳이나 놓고 쓰기 좋습니다. 정식 발매 제품이 아니라서 이백이십 볼트 변환 플러그를 연결해야 하는데요. 안전을 위해 고전압용 변환 플러그로 검색해서 구매하세요. 그리고 멀티탭 추천편에서 얘기했던 거 기억나세요? 높은 전력을 사용하는 제품은 전원을 꼭 벽 콘센트에 단독으로 꽂아 사용해야 합니다.
어?
기억난다!
제품 내부의 공기가 뜨거워지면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압력차에 의해 하단의 구멍으로 차가운 공기가 다시 유입되면서 공기가 순환이 됩니다. 이런 대류 현상을 통해 방 전체의 온도를 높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데워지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거예요.
그럼 바람이 막 나오나?
아니요, 무풍 에어컨이랑 비슷해요. 조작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전원을 켜고 온도 여섯 단계만 조작하면 돼요. 예약 시간도 네 단계로 조절 가능합니다.
삼 단계까지밖에 없는데?
아홉 시간도 되는데 숫자 표기가 안 되어 있어요. 그리고 다른 샤오미 제품처럼 와이파이 연결을 통해 미홈 전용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전용 앱을 꼭 활용하세요. 집에 들어가기 전에 미리 어플로 예열을 해놓으면 들어가자마자 방이 따뜻해서 정말 좋더라고요.
안전할까?
전기난로가 넘어지거나 기울어지면 내부의 기울림 자동 감지로 전원이 차단되고요. 내부 온도 과열 시에도 과열 방지 장치로 전기가 차단됩니다. 그리고 아이피엑스 사 방수 등급으로 욕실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이피엑스 사 등급은 흩뿌려진 물을 막는 정도라서 욕실을 미리 데우고 제품은 그냥 빼야 합니다. 실제로 방에서 주로 사용해봤는데요. 사 평 내외 정도 되는 방에서 실내 온도가 십육 도 정도일 때 약 삼십여 분 만에 예약해놓은 이십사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창가 근처에 놓고 사용하면 외풍이 들어와도 공기를 데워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항온 기능이 있는데요. 설정한 온도까지 도달하면 꺼졌다가 다시 켜지는 식으로 불필요한 전력 사용을 차단해줍니다.
이건 안 건조해?
건조합니다. 근데 이 제품에 손잡이가 있거든요. 이동하기 편하도록 달려있는데 우선 뜨거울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이 손잡이를 내리고 젖은 수건 등을 걸어 놓을 수 있어요. 수건도 말리고 건조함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수건이 금방 마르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가습기랑 같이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샤오미 공기청정기에는 습도랑 온도 측정 기능이 있는데요. 이 제품을 사용하는 분들은 전용 앱으로 일정 온도 이하로 내려가면 전기난로를 켜라, 일정 습도 이하로 내려가면 가습기를 켜라 와 같은 명령어도 함께 실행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전기세는?
대략적인 수치이지만 사용량을 통해 한전 홈페이지에서 전기요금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최대 출력이 이천이백 와트이고 하루 평균 여덟 시간 정도 사용을 했거든요. 한 달 사용량을 계산해보면
헐, 비싼데?
아, 잠깐만, 전기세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사지 마세요.
진짜 사지 마?
첫 달 사용료 보고 저도 좀 놀랐는데요. 근데 겨울에 가스 난방비도 만만치 않잖아요. 보일러를 틀면 방에 데워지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전체를 난방해야 하는 집은 난방비가 부담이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집에 들어가기 전에 방을 미리 데워놓거나 특정 방만 난방을 하고 싶을 때 사용하면 돼요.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항온 기능도 있고 전원을 꺼도 온도 유지가 잘 되는 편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효율적으로 사용하면 대략 하루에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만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한 달에 대략 삼만 원대 전기세로 이 제품을 사용할 수 있어요. 보일러도 적게 틀게 되니까 전체적인 난방비를 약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좀 귀찮을 것 같은데.
이런 난방기구 자체가 결국 보조용으로 사용하는 거잖아요. 자신의 생활 패턴이나 공간에 맞춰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쓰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리하면 이런 분은 사세요. 내 방만 따로 난방을 하고 싶다. 어플로 시간을 조절해서 사용하고 싶다. 난방비를 효율적으로 줄이고 싶다. 이런 분은 사지 마세요. 보일러만 틀고 살아도 난방비 무난하게 나온다.
사지 말아야 할 이유 더 없어?
가스비 적당하게 나오면 바닥 난방이 최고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그럼 또 봐요. 안녕!
안녕.